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1월 5일 NBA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올랜도 대 클리블랜드죠. 일단 올랜도는 4승 2패를 기록 중입니다. 출발이 좋았으나 최근 2연패를 당한 상황이죠. 일단 지난 오클라호마와의 경기에서 108대 99로 패배했습니다. 일단 지난 경기에서 야투 성공률이 37%로 매우 좋지 못했었고 3점슛 성공률도 26.3%에 그치면서 외곽도 그렇게 좋진 않았었죠. 일단 베이컨 선수가 5득점에 그쳤고 고든이 15득점을 올려주긴 했지만 그렇게 효율적인 공격을 보여주진 못했었죠. 그리고 펄츠 선수도 부진을 했죠. 그나마 부세비치가 30득점, 61.9%를 기록했고 벤치에서는 로스 선수가 26득점을 올려줬죠. 반면 클리블랜드도 4승 2패를 기록 중이죠. 일단 지난 애틀란타와의 경기에서 96대 91로 승리를 하면서 연패를 탈출했죠. 일단 지난 경기에서 두르먼드 선수가 12득점, 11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해줬고 섹스턴 선수가 27득점, 야투 성공률 55.6%를 기록했죠. 일단 이 경기는 올랜도가 1.31로 정배를 받았고 클리블랜드가 2.59로 역배를 받았죠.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일단 올랜도는 포니에 선수가 등 부상으로 출전 가능성이 불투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고, 반면 클리블랜드는 러브가 아웃이고 갈랜드 선수가 어깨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죠. 사실 전력만 놓고 보면 올랜도가 우세하긴 하지만 포니에가 나오지 않는다면 충분히 클리블랜드가 조금은 비비지 않을까 싶네요. 무엇보다 지난 경기에서 올랜도의 야투가 많이 흔들렸고 그리고 초반에 비해서 경기력이 조금 하락세를 탄 상황이라 확실한 그러니까 빅 맨이 있는 두르먼드가 있는 클리블랜드이기 때문에 두르먼드와 낸스 주니어의 높이를 내세워서 충분히 비빌 것으로 보이지만 그래도 갈랜드가 빠졌기 때문에 섹스턴 혼자서는 조금 어려움이 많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벤치 싸움에서는 확실히 티 로스만한 선수가 클리블랜드에는 없기 때문에 클리블랜드 역배승은 조금 어려워 보이고 그나마 플러스 5.5 핸디승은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저라면 이 경기는 클리블랜드 핸디승으로 갈 것으로 보이네요. 그 다음 경기는 필라델피아 대 샬럿입니다. 일단 필라델피아는 5승 1패를 기록 중이죠. 일단 지난 샬럿과의 경기에서 127대 112로 승리를 하며 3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반면 샬럿은 2승 4패죠. 일단 두 팀은 이틀 만에 back-to-back으로 맞대결을 갖는 상황이죠. 일단 지난 맞대결에서 필라델피아는 야투 성공률 59.5%를 기록하면서 선수들의 슛감이 매우 미쳤었죠. 반면 샬럿은 야투 성공률 41.3%를 기록했죠. 일단 지난 경기에서 데니 그린 그리고 세스 커리 이 두 명의 3점 슈터들이 맹활약을 해줬죠. 그린은 야투 성공률 57.1% 그리고 세스 커리는 72.7%로 기록하면서 가드진들의 슛감이 괜찮았고, 그리고 해리스와 엠비드 그리고 시몬스 그리고 벤치에서 밀턴 선수의 컨디션까지 매우 좋았던 필라델피아였습니다. 반면 샬럿은 일단 로지어 선수가 가드진에서 35득점, 야투 성공률 66.7%, 그리고 3점슛 7개를 성공시키긴 했지만 일단 헤이워드는 그래도 나름 잘해줬네요. 다만 PJ 워싱턴의 활약이 조금 부족했고, 왜냐면 지난 경기에서 8분밖에 소화하지 못했었죠. 엄지 부상으로 인해서 많이 뛰지 못했고, 비욤보도 9득점에 그쳤네요. 그리고 그라함 선수도 5득점에 그치면서 조금 부족했던 샬럿이었죠. 일단 필라는 1.15로 정배를 받았고, 샬럿은 3.57로 역배를 받았죠. 이 경기의 포인트는 일단 PJ 워싱턴이 지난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출전을 할 수는 있지만 몸 상태가 100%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가 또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워낙 전력 차이가 있고 최근 엠비드가 돌아오면서 컨디션이 매우 좋은 엠비드와 그리고 다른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가 유리한 경기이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하면 사실 샬럿의 높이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엠비드를 막아낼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하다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 승이 좋아 보이고, 그리고 핸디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굳이 간다면 필라 핸디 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필라 핸디 승이 나은 이유는 일단 선수들의 슛감이 매우 좋죠. 최근 기복이 심했던 세스커리와 데니 그린까지 살아난 상황이고 벤치를 지켜줬던 밀턴 선수까지 잘해줬기 때문에 필라델피아가 흐름을 타서 핸디승까지 가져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욕심을 많이 버린다면 필라델피아 일반승으로 가겠죠. 그 다음 경기는 애틀란타 대 뉴욕 닉스입니다. 일단 애틀란타는 4승 2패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 클블과의 경기에서 96대 91로 패배를 당했죠. 야투 성공률 41.2%에 그치면서 그렇게 좋지 못했었죠. 그래도 헌터 선수가 17득점, 그리고 카펠라가 16득점, 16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해줬고, 트레이 영 선수가 야투 성공률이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16득점, 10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해줬죠. 반면 뉴욕 닉스는 일단 3승 3패를 기록 중이죠. 그래도 시즌 초반이라 그런지 뉴욕 닉스가 나름 잘해주고 있죠. 일단 지난 인디애나와의 경기에서 106대 102로 승리를 했죠. 야투 성공률 50.6%를 기록하면서 선수들의 슛감이 괜찮았습니다. 특히 RJ 바렛이 25득점, 53.3%를 기록했고 3점슛 4개를 꽂아 넣었죠. 그리고 미첼 로빈슨이 페인트 존에서 16득점, 야투 성공률 80%를 기록해줬죠. 그리고 리버스가 복귀하면서 벤치를 확실히 지켜줬었죠. 일단 이 경기는 애틀란타가 1.31로 정배를 받았고 뉴욕 닉스가 2.59로 역배를 받았죠. 저라면 이 경기는 애틀란타 일반승만 갈 것으로 보이네요. 핸디는 조금 위험한 감이 있네요. 일단 결장자를 살펴보면 애틀란타는 스넬, 갈리날리, 휴어터, 론도가 결장할 확률이 매우 높고요. 일단 두 명은 확정인데 이 두 명은 DTD긴 하지만 결장할 확률이 매우 높고, 반면 뉴욕 닉스는 벅스가 결장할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래도 애틀란타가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가장 큰 이유는 트레이 영 선수인데 사실 뉴욕 닉스의 가드진이 그렇게 좋지 않죠. 주전 가드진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트레이 영이 확실히 압도하는 경기를 보여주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지 않을까 싶네요.
다만 핸디가 조금 위험한 이유는 최근 뉴욕 닉스는 최근 4경기에서 3승을 거뒀죠. 최근 경기력이 나쁘지 않고 야투 성공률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핸디는 웬만하면 패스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마이애미 대 오클라호마의 경기입니다. 일단 마이애미는 2승 3패죠. 승패 승패로 오가고 있습니다. 최근 댈러스와의 경기에서 93대 83으로 패배를 당했죠. 일단 버틀러 선수가 2득점, 이거달라가 3득점에 그쳤고 로빈슨이 5득점에 그쳤네요. 일단 마이애미는 지난 시즌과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 공격도 공격이지만 수비에서도 조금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반면 오클라호마는 2승 3패를 기록 중이네요. 전력의 이탈이 크긴 했지만 그래도 시즌 개막 후 2승을 달성했네요. 일단 올랜도에게 108대 99로 승리를 했죠. 지난 경기에서. 일단 베이즐리가 19득점, 야투 성공률 70%를 기록했고 조지 힐이 18득점을 올려줬네요. 일단 이 경기는 마이애미가 1.24로 정배를 받았고 오클라호마가 2.91을 받았죠. 이 경기는 그래도 마이애미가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면 일단 체력적으로 마이애미가 유리하죠. 체력적으로 3일 만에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유리하고, 사실 오클라호마의 가장 걱정인 부분은 아데바요 선수를 막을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지난 경기에서 가드진에서 조지의 활약이 괜찮긴 했지만 이 선수는 조금 기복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서 또 이만큼의 야투 성공률을 보여줄 가능성이 조금은 낮기 때문에 그래도 로빈슨이 조금 살아나고 헤로와 함께 활약을 해준다면 충분히 마이애미가 승리할 것으로 보이네요. 다만 핸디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왜냐면 마이애미가 최근 경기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불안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핸디를 간다면, 굳이 건든다면 그래도 마이애미 7.5 핸디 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토론토 대 보스턴입니다. 일단 보스턴은 1승 4패죠. 일단 올 시즌 출발이 너무 좋지 않은 토론토입니다. 일단 지난 뉴올리언스와의 경기에서 120대 116으로 패배를 당했죠. 일단 야투 성공률도 그렇게 좋지 않았고 외곽도 그렇게 좋지 않았었죠. 일단 베인스가 8득점, 57.1%, 야투 성공률이 좋긴 했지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었고, 그리고 라우리 선수, 이번엔 라우리 선수가 심각한 야투 난조에 시달렸었네요. 반면 보스턴은 3승 3패를 기록 중입니다. 일단 지난 디트로이트와의 경기에서 122대 120으로 승리를 했죠. 야투 성공률 56.3%를 기록하면서 일단 선수들의 슛감이 괜찮았습니다. 특히 테이텀이 24득점, 45.5%를 기록했고, 그리고 브라운 선수가 31득점을 올려줬죠. 그리고 스마트 선수도 17득점, 50%를 기록했네요. 그래서 이 주전들의 주축 선수들의 활약이 괜찮았던 보스턴이었죠. 일단 이 경기는 토론토가 1.57로 정배를 받았고 보스턴이 1.95로 역배를 받았죠. 이 경기는 토론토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인데 이번 경기만큼은 토론토가 이길 것으로 보이네요. 왜냐면 일단 토론토는 체력적으로 유리하죠. 일단 보스턴은 시즌 개막 후 이미 6경기를 치른 상황입니다. 6경기를 치렀고 지난 경기에서 생각보다 디트로이트와 엄청난 박빙의 승부를 펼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소모가 조금 컸고 back-to-back 경기죠. 그리고 제프 티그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발목 부상을 당했죠. 워낙 가뜩이나 약한 보스턴의 벤치인데 제프 티그까지 빠질 확률이 있다면 이 경기는 토론토 일반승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아누노비, 시아캄, 그리고 베인스 이 세 명은 조금씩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고 밴블리트와 라우리만 조금 야투를 끌어올린다면 충분히 토론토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토론토 일반승이 가장 좋아 보이고 핸디도 1.5라 토론토 핸디승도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뉴올리언스 대 인디애나입니다. 일단 뉴올리언스는 4승 2패를 기록 중이죠. 지난 토론토와의 경기에서 120대 116으로 승리를 했죠. 일단 잉그램 선수가 31득점, 야투성을 47.1%로 기록했고 자이온이 21득점을 올려줬죠. 그리고 블레드소와 론조 볼, 야투 성공률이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32득점을 합작해줬죠. 가장 문제였던 선수는 JJ 레딕이었죠. 고작 5득점에 그쳤고 야투 성공률이 25%였죠. 반면 인디애나는 지난 뉴욕 닉스와의 경기에서 106대 102로 패배를 당했죠. 일단 사보니스가 13득점, 13리바운드를 잡으면서 더블더블을 기록하긴 했지만 일단 올라디포 선수가 심각한 야투에 시달렸죠. 일단 뉴올리언스가 1.66으로 정배를 받았고 인디애나가 1.83으로 역배를 받았죠. 일단 이 경기의 포인트는 TJ 워렌 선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것이죠. 그치만 TJ 워렌이 나온다고 해도 이번 경기는 뉴올리언스 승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저라면 뉴올 일반 승에 조금 모험을 걸어볼 것으로 보이네요. 왜냐면 뉴올리언스는 최근 2연승을 달리고 있으면 조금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이네요. 왜냐면 조금 물론 블레드소, 볼, 레딕 이 세 명의 가드진들이 조금 문제가 많죠. 기복이 너무 심하고 경기력 차이가 조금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면이 있긴 하지만 지금 올라디포도 기복이 심하고 사실 브로그던이 이렇게 3점 슛을 넣어줬는데 지난 경기에서 이번 경기에서 이렇게까지는 터져줄 확률이 매우 낮고요. 그리고 아담스까지 살아난 상황이라 아담스, 잉그램, 자이온 이 세 명의 높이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뉴올리언스가 페인트 존에서는 조금 우위를 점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뉴올리언스 승이 가장 좋아 보이고 굳이 핸디는 안 가도 될 것으로 보이네요. 그 다음 경기는 휴스턴 대 댈러스입니다. 일단 휴스턴은 2승 2패죠. 조금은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시작한 휴스턴이지만 그래도 지난 경기에서 새크라멘토를 상대로 102대 94로 승리를 하면서 2연승을 달리고 있죠. 일단 하우스 주니어와 PJ 터커가 조금 부진하고 있긴 하지만 센터 크리스찬 우드 선수가 잘해주고 있죠. 20득점, 15리바운드, 야투 성공 50%를 기록해줬네요. 지난 경기에서도. 그리고 고든이 21득점, 그리고 존 월이 28득점을 올려줬죠. 그러니까 제임스 하든 없이 승리를 거둔 휴스턴이었죠. 반면 댈러스는 일단 2승 3패를 기록 중입니다. 포르징기스가 없기 때문에 높이에서 많이 밀리면서 어려움이 많은 댈러스죠. 일단 지난 경기에서 돈치치가 빠지면서 조금 어려움이 많았죠. 하더웨이까지 야투 성공률 26.7%로 크게 부진하면서 사실 공격을 이끌어줄 선수가 부족했던 댈러스였습니다. 일단 이번 경기는 휴스턴이 1.52로 정배를 받았고 댈러스가 2.03으로 역배를 받았죠. 일단 1월 5일 경기 중에서 그래도 이 경기가 가장 위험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제임스 하든과 돈치치의 출전 여부가 100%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면이 있죠. 그래서 패스도 답이긴 한데 굳이 간다면 휴스턴 일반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굳이 간다면. 왜냐면 일단 최근 센터진을 비교한다면 휴스턴의 크리스찬 우드의 컨디션이 매우 좋죠. 크리스찬 우드의 컨디션도 좋고 그리고 존 월 그리고 고든의 활약까지 괜찮기 때문에 하든까지 들어온다면 충분히 휴스턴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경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휴스턴 일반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밀워키 대 디트로이트죠. 일단 밀워키는 3승 3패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 시카고와의 경기에서 126대 96으로 대승을 거뒀죠. 일단 아테토쿤보 선수가 29득점 12리바운드로 엄청난 더블더블을 기록해줬죠. 반면 디트로이트는 지난 보스턴과의 경기에서 122대 120으로 패배를 당했죠. 일단 그랜트 선수가 22득점을 올려주긴 했지만 그리핀 선수가 심각하게 부진을 했고 로즈도 그렇게 좋진 않았었죠. 일단 이 경기는 밀워키가 1.03으로 정배를 받았고 디트로이트가 5.60으로 역배를 받았죠. 이 경기는 사실 일반 승패 배당이 너무 쓰레기라 일반 승패는 그냥 안 가는 게 낫고 핸디 기준점이 13.5죠. 13.5인데 저는 사실 이런 배당은 잘 안 갑니다. 이런 핸디는 잘 안 갑니다. 왜냐면 당연히 밀워키가 13.5 핸디를 가져갈 확률이 높긴 하지만 이런 핸디가 은근히 안 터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경기는 패스하는데 굳이 간다면 그래도 밀워키 핸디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하면 전력 차이도 전력 차이고 디트로이트는 일단 체력적으로 많이 불리하죠. back-to-back 경기이고 반대로 밀워키는 3일 만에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조금 체력적으로 많이 유리하죠. 그렇다고 최근 벤치에서 로즈 선수의 활약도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밀워키 핸디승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대 새크라멘토입니다. 일단 골든스테이트는 오늘 포틀랜드와의 경기에서 137대 122로 승리를 거뒀죠. 일단 스테판 커리가 62득점으로 커리어 하이를 찍었죠. 야투 성공률 58.1% 그리고 3점슛 8개를 넣으면서 말 그대로 멱살 캐리를 해줬던 스테판 커리였습니다. 반면 새크라멘토는 지난 휴스턴과의 경기에서 102대 94로 패배를 당했죠. 일단 지난 경기에서 야투 성공률 38.9%에 그쳤고 일단 힐드의 야투가 그렇게 좋진 않았었고 베이글리도 그렇게 좋진 않았었죠. 일단 이 경기는 골든스테이트가 1.98로 역배를 받았고 새크라멘토는 1.55를 받았죠. 이 경기는 충분히 골든스테이트가 역배를 터뜨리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체력적으로 골든스테이트가 오늘 빡센 경기를 했고 back-to-back으로 체력적으로 많이 불리하긴 하죠. 하지만 커리의 슛감도 괜찮고 최근 앤드루 위긴스 그리고 켈리 오브레의 야투 성공률도 많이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도 21득점, 17득점으로 득점력에서도 많이 커리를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가 충분히 이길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루키 와이스맨도 활약이 나쁘지 않죠. 반면 새크라멘토는 지금 베이글리 3세가 약간 트레이드 요청으로 조금 분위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죠. 물론 홈스와 반스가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긴 하지만 조금은 어수선한 분위기라 충분히 골든스테이트가 승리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렇지만 저라면 조금 더 안전하게 골스 핸디 승으로 갈 것으로 보이네요. 플러스 핸디 승으로. 그럼 1월 5일 NBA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